우리 이제 합성함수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합성함수는 정말 중요해. 우리 합성함수랑 다음에 역함수를 배울 건데 이쪽에 정말 어려우면서 니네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될 거야. 우선 개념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쪽은 이제 이따가 풀어주는 연습 문제가 중요하겠지만 우선 개념도 한번 설명을 듣고서 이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아야지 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야. 우선 합성함수는 말이야, 지금 나와 있는 그대로야. 우린 f라는 함수는 x에서 y로 가는 함수고요. 얘가 정의역, 얘가 공역인 거야. g라는 함수는 y에서 이제 z로 가는 함수가 된다는 거야. 얘가 우리 합성함수인데 우리 두 개의 함수가 있잖아. 두 개의 함수를 합성을 해주겠다라는 거야. 원래는 x에서 y로 가는 이 f라는 함수가 존재를 할 거고요. y에서 z로 가는 이 g라는 함수가 존재를 할 건데 이렇게 합성을 시켜주면요. 봐봐. x에서 우리 y로 갔다가 다시 y에서 z로 보내준다라는 거야. 그 과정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번 어떻게 합성했는지 한번 보여줄게. 우리 f라는 함수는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일은 a로 가고 이는 b로 가고 삼은 c로 가는 함수인 거야. 우리 g라는 함수는 y에서 z로 가는 함수인 건데 우리 a는 b로 가고 b는 c로 가고 c는 a로 가는 이런 함수가 된 거예요. 두 개를 합성을 해볼게. 우리 이 g라는 함수랑 f라는 함수를 합성을 하면요, 봐봐요. 결국 일은 a로 갔다가 b로 가지. 결국 합성한 함수는요, 일이 b로 갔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합성을 한 함수는 일이 b로 갔다. 그리고 이는 일로 갔다가 c로 갔지. 그래서 이가 결국 c로 간 거야. 그래서 이는 c로 갔다. 그리고 삼은 갔다가 a로 갔죠? 삼은 a로 간다. 우리 이렇게 f랑 g를 합성을 했을 때 f랑 g를 합성을 한 거고요. 그거를 우리가 표현을 이렇게 합성을 했다라고 표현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그라미 표시, 얘가 이 두 개의 함수를 합성했다 그런 표시예요. 이제 한번 볼게. 그래서 우리 지금 이거 동그라미 표시가 뭐라고요? 우리 g랑 f라는 함수를 합성을 하였다라는 소리고요. 합성을 했으면 봐봐. x에서 z로 갔지. 그래서 x에서 z로 가는 함수가 생긴다라는 거야. 이해가죠? 그런데 우리 이 뜻은요, g에다가 이제 f를 합성했다는 소리는 g라는 함수에다가 f를 넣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 봐봐. 먼저 안쪽에 있는 거 먼저 취해준 거야. 그래서 먼저 안쪽에 있는 f를 먼저 실시를 해주고 뭐 x가 일을 집어넣었어. 그럼 우리 a로 갔고 다시 a는 지에이가 돼가지고 b로 갔다라는 거야. 지금처럼 합성했다라고 표현해주는 거는 순서 그대로 g 먼저 적어주고 거기 g라는 괄호 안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어줬다는 게 우리 g에다가 f를 합성해줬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합성함수의 성질이 나와 있어. 우리 보통 g랑 f를 합성한 거랑 f랑 g를 합성한 거는 두 개가 같지 않아요. 뭐 같은 경우가 우리 가끔 존재할 수 있겠지만 항상 만족하는 건 아니야. 아닌 경우는 존재를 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나와 있으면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 같다라고 이야기하려면은 항상 만족해야 돼. 그래서 우리 이렇게 될 거고, 이를 한번 보여줄게. 안 되는 이유를 한번 보여줄게. 우리 g에다가 f를 합성한 거는 이렇게 될, 될 거야. g라는 함수 안에 에프엑스가 들어간 거고요. 얘를 잘 정리해 준다라면은 우리 이런 모양이 나와. 그리고 f에다 g를 합성했다라는 거는 f에다 지엑스를 합성해 준 건데 얘를 잘 정리해주면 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와요. 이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밑에 보면 나와 있어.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따로 연산 과정을 빼, 빼버렸어요. 그래서 두 개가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이거랑 이거는 서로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대신 우리 이렇게 결합 법칙, 우리 먼저 괄호 먼저 하겠지. G에다가 F를 먼저 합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H에 합성을 시킨 거랑 또는 H에다 G 먼저 합성을 하고 그 다음 F를 합성시킨 거랑 우리 이렇게 교환 법칙은 성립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거랑 이거랑 같아질 거고요. 이거는 결국 순서가 이거 괄호가 중요하지 않고 그냥 우리 나와 있는 이 순서 그대로 먼저 G, 아니 H, G, F 그냥 괄호 신경 쓰지 않고 이 순서대로 합성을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다 같다. 그래서 합성함수, 합성함수는 우리 결합 법칙, 결합, 결합 법칙은 성립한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이렇게 봐, 봐주면 돼. 이렇게 쭉 적어놨는데 솔직히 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한번 책에 있는 내용 한번 보면 돼요. 다음 세 번째, 우리 이거 중요해. 그러니까 이거 성질들은 다 중요한 거야. 이거랑 이것, 이거랑 이거랑 이건 다 중요한 건데 중간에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이거랑 어.
이거, 이거, 이거. 내가 하얀색으로 적어준 것만 정확히 외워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f라는 함, 함수의 i 함, i 함수 얘를 합성을 시켰다라는 거야. 어? 우리가 i라는 함수가 뭔지는 몰라. 근데 우리 얘를 이제 일반적으로 ix를 우리 항등함수라고 보통 적어줘. 우리 항등함수를 i라고 적어줘. 그래서 f에다 항등함수를 합성을 시켜준 거야. 우리 항등함수가 뭐였어? 항등함수는 우리 x를 집어넣었을 때 x가 나온다라는 거야. 일을 집어넣어주면 일로 나오고 이를 집어넣어주면 이로 나오고 삼을 집어넣어주면 삼으로 나오고 는 그 수가 바로 우리가 y 값으로 나온다는 그게 우리 항등함수인데, 지금처럼 볼게. f에다 ix를 합성을 시켜줬다라는 거는요, 이 ix가 뭐가 됐다라는 거야? 얘가 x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fx랑 같아진다라는 거야. 그 다음 반대로 i에다 f를 합성을 시켜주면요, i에다 fx를 집어넣어 준 거지. 근데 우리 항등함수는 뭐라 그랬어? 는 수가 그대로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합성시켜주면 그냥 바로 에프엑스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f에다 i 항등함수를 합성을 시켜주던지 항등의, 항등함수에다가 f라는 함수를 합, 우리 합성을 시켜주면은 그대로 그냥 f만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항등함수에다 어떠한 함수를 합성을 해도 자기 자신인 f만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이게 우리 합성함수의 개념은 다야. 이제 뒤쪽에 연습 문제 풀어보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문제를 풀면서 좀 알아볼게.